안녕하세요. <laughs> 이 온, 석유 온풍기라고 해야 되나요? 석유로 가동하고 있는 온풍기입니다. 겨울을 요 온풍기 한 대로 지내고 있어요. 어, 요거는 제가 올해 한 삼 년째 겨울을 쓰고 있는 거고요. 그 전에는 요렇게 이천오 년도 시기거든요. 이 아이는 제작이 이천오 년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때 중고로 제가 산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연탄난로 떼다가 음, 연탄 갈아주기가 <laughs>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방법이 없어서 고민하다 보니까 왜 공장들 데 가면은 막 이렇게 큰 온풍기 틀잖아요. 그게 생각이 나서 물어보니까 요게 괜찮더라고요. 석유고 전기는 별로 안 먹고, 그래서 요 아이를 좀 길게 한 칠, 팔 년 쓰다가 요거로 바꿨습니다. 삼 년 전에. 제가 고장이 났어요. <laughs> 그래서 바꿨는데 아, 예전 게 더 좋습니다. 뭐 이것저것 따져서 용량은 비슷한 거로 구입을 했는데 제가 석유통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한 뭐 석유 밑에다가 한 말 반 보통 요렇게 하면 저 석유통 있죠? 하나 반이 들어가요. 하나 반 정도 들어가면 일주일 이상을 버티더라고요. 그래서 좀 편하게 지냈었는데 요 새로 산 아이는 요거는 일주일이 못 가요. 겨울에 온도가 많이 떨어지면 중간에 한번 와서 다시 한번 채워줘야 됩니다. 그래도 저는 겨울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요 아이 하나랑 그리고 석유 들여오고 비닐하우스 이중으로 쳤습니다. 여기 비닐하우스도 몇 년 쓰다 보니까 지저분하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쳤어요. 그래도 밖에 하고 온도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성에가 이게 뭐 한겨울 같으면 얼 텐데 아직 온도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물기가 고여갖고 떨어지기도 하고 흐르기도 하고 합니다. 요렇게 저는 겨울 준비가 끝나다 보니까 너무 좋네요. 그리고 겨울에는 수도 지하수가 얼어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좀 떠다 놓습니다. 많이 너무 목말라 하거나 하는 아이들 있으면 물을 줘야 돼요. 겨울에도 뭐 완전히 물을 굶기고 키울 수는 없어서 저는 조금씩 상태 봐서 물을 줍니다. 요 아이가 뭐냐면요, 석연화 고수티 얘는 석연화입니다. 땅에서 막 크다 보니까 석연화, 얘는 연봉. <laughs> 저 아이는 수입 프릴 종류인데 오히려 땅바닥에서 크니까 더 잘 크는 것 같아요. 색깔은 안 나옵니다. 제가 다니면서 머리 건드리면 떨어지고 이렇게 자구가 새로 나오는데 요런 아이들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그죠? 음, 석연화, 석연화입니다. 요즘 석연화 잘 안 나오죠? 석연화 금만 조금씩 나오고 석연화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팅커벨입니다. 어마어마하죠. 이 아이들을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가끔 가다가 커팅해서 아이들을 달구기도 하는데 한번 바짝 다 잘라가지고 대를 여러 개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. 건들면 뚝뚝 떨어지잖아요. 자구 다 나오고 요 아이들 잎꽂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던져놔요. <laughs> 그러면 <laughs> 자구 나옵니다. 아, 요런 거는 좀 똑똑 따가지고, 아, 요런 자국 있는 거는 이미 한 번씩 다 커팅했던 아이들이에요. 커팅해서 자구가 많이 나오는 거죠. 좀 해서 여러 개 좀 만들려고 하는데 몇 개 만들어서 어, 선물도 하고 했어요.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큽니다. 아무래도 흙바닥에 뿌리를 내리고 사는 아이들이 오히려 별 문제 없이 잘 크는 것 같아요. 이거 보이나요? 잎꽂이 잘 됐죠? 잘 됩니다, 잎꽂이. 그래서 요 아이도 잘 던져놔요. 아, 요렇게 요렇게 <laughs> 요 아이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겨울 준비들 많이 하세요. 낮 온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